안녕하세요, 꽃입니다. 오늘은 제가 종이인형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세 개 그게 있어요. 세 개 뭐냐, 종이인형이. 첫째가 얘 어제 만들었어요. 진짜 반짝반짝 빛나죠. 둘째는 얘는 솔직히 좀 나무 스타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셋째는 제가 얘가 그나마 눈이 예쁘다고 생각해요. 눈이 진짜 예쁘다니까요. 화질이 안 좋아서 그렇지 진짜 예뻐요. 네. 음, 우선은 잠깐만요. 아닙니다. 아무것도. 우선은 제가 종이인형을 그릴 건데요. 제가 종이인형을 잘 그려서 네, 이 종이인형을 데, 데리고 왔습니다. 네, 저희 언니가 우려주신 그런 종이 인형인데요. 이렇게 대고 그려줄 거예요. 다 그리고 올게요. 네, 제가 이렇게 그려주고 왔는데요. 음, 자, 이제 속옷을 그려줄 거예요. 우선 여기 허리가 우선 이렇게 돼야 하고요. 여기도 이렇게. 제가 진짜 이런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종이인형을 만들면 몰입하다가 진짜 사람처럼 만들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laughs> 음. 레이스도 전 달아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레이스 하면 예쁘지 않아요? 땡땡이 땡땡이. 자, 이제 한번 만들 건데요. 지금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만드냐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어우, 이렇게 고래 등같이 만들고 쭉 해주시면 완성. 이렇게 조금 레이스를 좀 만들어주고 여기에는 하트. 네, 이제 한번 색칠해주고 올게요. 네, 이제 표정을 만들 건데요. 제가 색칠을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꾸벅. 네임펜으로 하면 절대 안 돼요. 하지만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들은 이런 걸로 그려도 되지만 이게 실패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연필로 밑그림을 그리고 이 펜으로 덧그림을 해줘야 합니다.
우선 저는 이빨이 좀 나오게 해줄 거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눈썹을 세 개 그려주세요. 세 개. 그리고 여기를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눈이 완성입니다. 아직 잘 안 보이죠? 네임펜으로 진하게, 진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고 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색칠을 해줄 건데요. 잘 안 보이죠? 이게 여기가 번져가지고 잘 안 보여요. 나중에 화질이 좋아지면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왜 얘는 이렇게 잘 나오는데 왜 이런 거는 잘, 잘 안 나오지? 이상하다. 네, 색칠하고 올게요. 고고. 네, 뭔가 개성 있는 나만의 종이 인형 완성이다! 네, 제가 깜짝 놀래키는 걸 좋아해서요. <laughs> 네. 어우, 죄송합니다. 이거를 테이프로, 어, 이 테이프로 여기 찍 붙여서 오려서 그럼 완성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게 되는데요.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여기가 테이프가 이렇게 할 때 뜨지 않게 해야 해요. 뜨면은 이게 다시 할 수가 없어요. 이걸 테이프를 붙이고 나서 또 붙이면 뗄 수 있는데 이게 종이에서 이, 이런 종이에서 테이프를 붙이면 떼질 때 이 도안도 같이 떼져가지고 신중하게 잘 붙여야 합니다. 그럼 안녕. 아참! 구독과 좋아요 다 눌러주세요. 댓글도 악플은 노노노.